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이상준 간사입니다. 어느덧 6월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쉽지 않은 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각자 상황과 자리에서 잘 견디고 있는 여러분들을 계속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큐티를 통해 이미 디모데후서의 개관을 잘 보셨을 텐데요. 앞으로 디모데후서를 묵상하실 때 어제 보았던 이 개관을 통해 디모데후서의 기록 목적과 그리고 그 시대의 배경을 항상 염두에 두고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오늘 본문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보면 1절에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발언과 문안 인사, 그리고 2절부터 5절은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마음, 마지막 6절에서 8절까지는 사랑하는 제자를 향해 전하는 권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서신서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것처럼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이야기를 이곳 디모데후서의 첫 머리에서도 합니다. 왜 바울은 굳이 사도권에 대해 이야기해야 했을까요? 그냥 의례적으로 하는 인사말일까요? 아니면 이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현재 시점에서 사도는 일종의 고유명사처럼 사용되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사도란 바울 자신의 정체성을 확연히 드러내는 획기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사도로 번역된 이 아포스토로스라는 헬라어는 고대 헬라 사회에서의 전령을 받은 공무원, 명령 전달을 받은 군인, 그리고 주요한 임무를 담당하는, 즉 심부름을 담당하는 노예 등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사용된 표현이었습니다. 이들은 정권을 위임받아 파견된 대리인으로 자신을 보낸 자와 동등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이 단어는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를 부르시고 복음을 위하여 그리고 그 선포를 위하여 그들을 세우시고 보내시는 그 사실을 표현할 때 이 사도행전에서는 주요 말씀과 연관되어 사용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사도로서의 기능과 역할에 있어서 말씀 사역의 중요한 그 중요성이 강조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리를 부여받아 그의 말씀 사역을 담당하는 자라는 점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도권이 자기 자신이나 예루살렘 교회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기에 바울 자신의 생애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잘 드러낼 것인지를 지속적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라는 표현을 통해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이 철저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약속에 근거하여 발생한 아주 객관적인 사실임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바울의 고백은 어떤 직분이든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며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와 더불어 디모데를 사도의 세움에 있어서 바울 개인의 의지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웠음을 함께 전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사랑은 각별했죠. 갇혀있는 와중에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를 위한 기도를 그치지 않았다는 대목에서 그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통의 상황 속에서도 도리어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바울의 모습을 통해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죠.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바울의 일방적인 감정적 사랑이 아닙니다. 제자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디모데가 어떠한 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겼는지를 바울은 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곁을 떠날 때 디모데는 그의 할머니, 어머니와 같이 진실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전수된 신앙이 디모데를 통해 일치되게 나타냄을 바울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과거 디모데에게 안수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사를 상기시키시며 다시 불타오르게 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소명과 복음에 대한 열정이 여전히 그 마음속에서 유효하게 되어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그의 직임을 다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심정의 표현입니다. 앞서 디모데후서 개관을 보면 이 글을 쓸 당시의 로마의 상황은 믿음을 지키기에 결코 쉽지 않은 고난의 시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시기에 아직은 다소 젊은 이 사역자인 디모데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고난을 견디며 맡은 바 소명을 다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내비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영적 지도자로서 디모데가 안수받을 때 주셨던 하나님의 은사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입니다. 첫째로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신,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역자에게 주시는 일종의 권위인데, 이 권위는 맡은 바 소임을 다하라고 주시는 것이지 자신을 세우기 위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사랑은 7절에서의 두려움에 상반되는 개념으로 복음 사역에 있어서 그 두려움을 물리치는 원천이 됩니다. 이 사랑은 자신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에 대한 신실함이 그 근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신하는 마음은 절제와 올바른 분별력을 말합니다. 바울은 본문 말미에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복음으로 고난에 처한 것처럼 디모데에게도 고난이 있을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당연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결코 매이지 않으며 성도라면 복음에 관한 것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순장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의 소명에 대한 확신을 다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믿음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또 나의 순원들에게 어떤 믿음을 전수할 수 있을 것인지 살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삶이 비록 코로나로 인해 갇힌 듯 하지만 여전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리고 담대히 그리고 꾸준히 맡은 바 책임을 다해 살아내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